저희 추진단에서 하고 있는 원스톱 행정심판 서비스 구현 업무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추진 배경입니다. 행정심판은 위법 부당한 처분으로 권익을 침해받은 국민이 법원 소송 전에 심판기관에 불복해서 구제받는 제도입니다. 이제 특징을 말씀드리면 비용이 무료고요. 절차 간편하고 신속하고 청구가 인용됐을 때 행정기관, 그 반대편은 불복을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권리구제가 돼버립니다. 반면 청구가 기각되면 다시 또 소송을 해볼 수 있는, 이렇게 국민에게 아주 유리하게 짜여져 있는 중요한 불복 제도라고 할 것입니다. 중간에 대한민국 헌법 제백칠 조 제삼 항을 소개를 해 놓았습니다. 재판의 전심 절차로서 행정심판을 할 수 있다. 행정심판의 절차는 법률로 정하되 사법 절차가 준용되어야 한다. 이렇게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지금 행정심판 기관이 국가와 지자체에 전부 백이십삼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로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행정심판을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어느 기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는 이런 혼란과 불편이 초래되고 있어서 저희가 행정심판 통합 업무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방향으로 통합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와 육십육 개의 특별행정심판기구를 통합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권익위에 있는 중행심과 여러 기구를 통합했을 때는 직원의 수라든지 업무 범위가 아주 넓어지기 때문에, 어, 독립한 어떤 기관, 저희가 이제 가칭이라고 하는데요. 가칭 행정심판원이라는 독립기관을 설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는 것은 여러 개로 흩어져 있는 온라인 행정심판 시스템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어, 온라인 시스템이 기존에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들은 이제 전부 닫게 됩니다. 닫게 되고 하나의 큰 원스톱 행정심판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렇게 통합이 이루어졌을 때 달라지는 점을 아래 그림에서 좀 설명을 해 놓았는데요. 기존에 약간 흐릿한 부분은 국민들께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라든지 조세심판원이라든지 건강보험 분쟁조정위원회 뭐 이런 데로 쭉 찾아 들어가야 되는 반면, 통합이 되고 나면 원스톱 행정심판 시스템 하나에다가 그냥 접수를 시키면 어떤 사건이든지 행정심판원에 접수가 되고 알아서 심판원에서 맞는 부서로 다 배정을 하고 처리를 하고 답변을 드리는 이런 식으로 원스톱 행정심판이 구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조직 통합과 관련해서 저희 추진단이 해온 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지금 속해 있는 그 행정심판 통합 추진단은 권익위 직원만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고 법제처, 행안부, 국무조정실, 인사처, 보건복지부 이렇게 아주 중요한 기관에서 전부 파견이 나와서 같이 협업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도가 굉장히 혁신적이고 기존의 어, 정부 부처의 조직을 이렇게 변동을 가져오는 일이기 때문에 국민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국민 생각하면서 의견 수렴을 해봤는데 어, 많은 수의 국민 사천사백이십사 분이 참여를 하셨고 결과는 찬성이 칠십팔 점 팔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구 용역 토론회 이런 것을 했고 또 자문단을 위촉해서 여러 번 자문을 받았고 학술 대회도 개최를 했습니다. 한편 이제 통합 작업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현재 그 흩어져 있는 행정심판 기관들의 현재 운영 상황을 정확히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서면을 다 받아서 조사도 하고 현장에 다 방문을 해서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어, 실사를 진행했고요. 음, 한편으로는 이 통합안에 대해서 어떤 기관들은 많이 찬성도 하는데 또 일부 기관은 반대도 합니다. 또 제삼의 어떤 대안도 막 얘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는데 이 부분을 계속해서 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현재 행정심판을 통합하기 위한 법률안이 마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국회 입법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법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시행령이나 시행규칙까지도 그 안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또 행정심판원이라는 새로운 조직의 출범을 위해서 준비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직이 통합됐을 때의 효과는 보시는 것처럼 한 네 가지 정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역시 국민의 편의입니다. 심판기관이 딱 하나가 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편하게 언제든지 심판하면 여기다 그냥 접수시키면 되는 국민의 편의가 굉장히 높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전문성입니다. 이 심판원 내에는 일반 조세, 소청 이런 분야별 전담 심판부가 설치되고 의료나 토지, 광업, 건축 이런 쪽 세세한 전문 분야별로 최고의 전문가로 풀을 만들어서 심판을 하도록 이렇게 할 것이기 때문에 전문성 면에서도 오히려 더 수준이 높아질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합니다. 어, 세 번째는 공정성인데요. 지금 행정심판 기관들을 보면 그 처분을 한 처분청 내지는 그 상급기관에 전부 대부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께서 이제 심판이 진행되는 걸 보면서 아, 처분을 한 데랑 이 심판하는 데랑 같으니까 내 사건이 과연 공정하게 심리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독립된 기관에서 다 모아가지고 하게 되면 어, 공정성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효율성입니다. 저희가 이제 기관 현황 조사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굉장히 운영에 있어서 편차가 심했습니다. 어떤 기관은 연간 오만 건 이상이 막 접수가 되는데 아주 적은 수의 직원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해도 한 재결 기간이 이 년 이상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일 년에 열 건도 안 들어옵니다. 그런데도 이제 별도로 또 행정심판위원회를 만들어서 처리를 해야 되고, 또 인용률 면에서도 유사한 사건을 하는데 지역별로 인용률의 편차가 너무 심해서 아, 과연 이게 공정하게 되고 있나 이런 또 의문도 많이 들고요. 어, 그런데 이제 한 기관으로 합치게 되면은 인력도 분명히 이제 동일한 유사한 일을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중복된 것을 합치고 또 줄어든 그, 그 남는 인력은 다시 이제 부족한 곳에 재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어, 행정의 효율성도 상당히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시스템 통합 추진 경과 및 계획입니다. 이게 하나의 큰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예산 백육십팔억 여 원을 이미 확보를 했고 시스템 구축 사업에 착수를 하였습니다. 현재는 각 심판기구에서 이제 기능에 대해서 요구사항이 아주 많습니다. 이러이러한 것 다 반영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을 하나하나 분석하고 상세 설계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개통한 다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발전시켜야 되기 때문에 미래 모델 확립을 위한 컨설팅에도 이미 착수를 하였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당장 이십오 년 유월에 원스톱 행정심판 시스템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는 이십육 년에 원격 영상 구술 심리 서비스가 실시됩니다. 지금도 일부 이제 화상회의를 하고 하는데, 어, 이십육 년에 이 이 단계가 완료되면 지금보다 훨씬, 어, 훨씬 그 영상 심리의 질이 높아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삼 단계는 대망의 이십칠 년에 이제 잘 아시는 지피티 자동화 서비스가 이 시스템에 탑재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국민들께서 청구서를 쓰실 때도 여러 자료들을 다 쉽게 이 시스템이 모아서 보여주고 청구서 자동 작성을 해주고, 또 중요한 거는 행정심판기관에 있는 직원들이 지금도 막 야근하면서 막 힘들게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지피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 많은 자료들을 보다 정확하게 반영하고 신속하게 작성하고 이렇게 업무 효율도 아주 높아질 것입니다. 시스템 통합의 효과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역시 단 하나의 창구, 정부의 모든 온라인 행정심판 시-, 서비스가 이 하나의 사이트로 통합이 되니까 국민들께서 아주 편하실 것입니다. 오른편의 두 번째는요, 행정심, 행정심판 절차 전자화입니다. 심판 청구, 검토, 심리, 결과 보고, 결과 통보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전산화, 전자화가 되게 됩니다.
아래 이제 삼 번하고 사 번은 어, 바로 눈에 띄지는 않을 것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먼저 정보 공개입니다. 이 정부의 모든 행정심판과 관련된 정보들이 이 시스템 그리고 이 하나의 기관으로 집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의사결정 한, 한 번 내리면은 국민에게 대폭적으로 정보 공개를 할 수 있고 행정 투명성이 강화될 것입니다. 현재 저희가 이제 실제 조사를 하면서도 느낀 건데 어떤 기관은 어, 선제적으로 재결서에 이제 개인정보 지워서 많이 미리 공개하는 곳도 있고 어떤 기관들은 이제 비공개를 원칙으로 해서 굳이 이제 보려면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막 받고 이러거든요. 이런 것도 많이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네 번째는 빅데이터입니다. 방금 제가 모든 정보가 집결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의미는 우리나라의 여러 행정, 모든 분야의 행정과 관련된 분쟁의 빅데이터가 구축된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이 빅데이터를 잘 분석하고 활용해서 정책 환류에도 쓰고 제도 개선에도 활용하고 그리고 이제 정부가 이 데이터를 막 이렇게 폐쇄적으로 안고 있지 않고 민간에도 과감하게 개방을 해서 어, 민간 산업 이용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계획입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업무 좀 소개를 드렸는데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 업무를 하면서 제가 요즘 민간 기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좀 생각이 났습니다. 요즘 민간 기업들은 고객을 satisfy, 만족시키는 거에 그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delight라 그래가지고 고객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단계까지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저희 이 이제 새롭고 좀 혁신적인 업무인데 이 업무도 저희 국민들을 그냥 만족시키는 정도에서 넘어서 좀 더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데까지 이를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